디버프를 입힌다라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해요. 자, 이건 거미 해골 상인입니다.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되지 않을까? 설마 이거 드론을 설치했다고 해가지고 뭐 안되거나 하진 않을 건데. 오케이. 아, 저기에 설치가 되네. 살짝 뒤에 설치가 되네. 아, 저러면 이거 들고 와야 되는데. 그러면 딱 붙여서 진짜 깔아야 된다. 이렇게. 네. 이거 들고 와. 잘못 깔았어. 감지 불가능. 좋아요. 자, 일단 에이스 한번 보자. 야, 거미 먹고 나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일검. 거미 안 떨어져요. 거미 안 떨어져요. 거미 안 떨어집니다. 괜찮아요, 이거. 거미 안 떨어지는 거 좋아요. 활용이 가능하다. 지르고. Good. 이거 좀 괜찮네. 잘하네, 친구들. 나이스. 손전등. 잘합니다, 이거. 생존자, 생존자 되게 잘해요. 일단 발전기 옆에 놔두는 게 최우선이긴 하는데, 솔직히 그런 플레이 자체가 그렇게 쉽진 않으니까. 오케이, 직배덧. 그냥 다중적으로 설치를 해놓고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는 게 나을 수 있어요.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네. 옆에 레온 있었고. 오케이. 투 손전등. 나이스. 좋아요. 범위 좀 뜯고 싶은데. 일검.
마킹. 안도감입니까? 정말 빠릅니다 이거. 안도감. 오케이. 에이스가 안도감이구나. 그러면 여기서 일단 들고 와야 되고요. 검이 안 떨어지니까 너무 좋아. 예. 좋아. 뚫어 송태섭! 뚫어! 이거 잘하네. 아, 잠깐만, 이거 진지하게 해야 되는데? 아니면 못 이긴데 이거. 금. 검 일. 거미 이. 유활용했고. 나이스. 호재. 설치를 마구잡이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속도 증가. 저는, 저는 증가. 얘는 감소. 얘 속도 감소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크게 작용이 됩니다. 속도 증가 감소는 정말 생존자 입장에서는 이거 왜, 아 이게 왜 맞아? 아 이게 넘다 왜 맞아? 이런 느낌. 좋아요. 해골 상인 능력 정확하게 저 안에 들어가면 디버프를 입힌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구역 안에 들어가면 디버프를 입힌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게 능력인데 많이 약하죠. 그래서 라인업이 좀 많이 세요. 일단 과토를 이득 보자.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어. 힘들어. 잘 밀고 들어가야 돼. 한 대 쳐지는데. 내리고. 아, 안 내리네. 야, 끝까지 아끼겠다고. 너무한데? 어, 이런 양아치적인 어, 그런 발상. 너무하구만.
오케이. 디버프. 스피드 증가가 돼야 되는 거 아님? 왜 증가가 안 되는 거 같냐 이거? 적용되는 거 맞아요? 나 왜 스피드 증가가 안 되지? 락거려요. 데드하드. 놔. 거미줄. 아니 스피드 증가가 안 되지 않아요? 나만 그래 생각하나? 생존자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스피드 증가가 돼야 되는 건데. 근데 솔직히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아 잘하네. 좀 실패하네 게임. 해버려. 펠릭스. 음. 안도감 맞은 것도 있고 게임은 좀 많이 힘들어져요. 잠깐만. 나이스. 또 안도감 있는데 어떡하지? 일단 여기 걸어. 얘 생존자 잘합니다. 거미 활용은 좀 됐긴 했는데, 아니 저 빨간 색깔 애드온이 왜 적용이 안 되냐? 버그인가? 번역이 잘못됐을 수도 있어. 진짜 번역이 잘못됐을 수도 있거든요. 봐야 돼요. 나이스. 아 뒤틀림 재밌게 들고 갔네. 어 나이스 과중이야. 거미. 거미 좀. 나이스. 안도감. 그렇지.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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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내가 잡을 수 있어. 이길 수 있다 이거. 거미 있어서 게, 괜찮아요. 할만해요.
구공 킬 나오는데. 조용해줄 거야. 맞나? 아니잖아. 댄싱 미. 아니, 아, 이거는 큰데. 잠깐만, 이러되면 힘들다. 속도 감소. 때리고. 눕혀요. 아, 이거는 크거든요. 반대로. 됐다. 그거 안 되지. 일단 컷. 견제하러 가야 돼. 아니야, 버려. 아니, 이거 잠깐 빨간색 이상해요. 적용이 안 돼요, 애드온이. 적혀있는 거에는 이게 맞는데 이게 안 돼. 이게 뭐야. 여기 있다. 나이스. 후, 생존자 잘하네요. 되게 잘해. 대답. 아닌가? 일. 하나만 더. 한 대. 표시가 안 나는 걸 수도 있어요. 적용, 아, 근데 적용이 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레온 겁나 잘하긴 하더라. 나이스. 후. 스바라시. 아, 잘하네요. 스피드 상승 안 되네. 빨간색 좀 뭔가 이상하다. 번역 이상해요. 번역 이상한 건지 버그인지 빨간색 애드온이 <laughs> 제대로 작용이 안 돼요. 작동 안 합니다. 대하야 뭐야? 대하 맞는 것 같은데.
데바데 아니네. 아, 아니었구나. 아, 맞나? 아, 뭐야. 자, 아무튼 좋았습니다. 지지. 거미랑 쓰면 버그 나나요? 아, 한번 볼게요. 일단 적혀있는 거는 방금도 얘가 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빨간 색깔 애드온 이동 속도 증가 효과가 나오지 않았어요. 음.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거미, 예, 거미 적용된다는 것까지는 알기 때문에, 알았기 때문에 뭐 그거면 됐다. 구조? 구조인 것 같은데? 이거 구조 맞지? 아, 아니구나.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은 마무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음. 번역팀이 좀 이상해. 이거, 이거 아니야. 아, 버그인지 뭔지 모르겠네. 빨간색 이 부분이 저 있는 그 적혀있는 거에 대로 그 말씀드리자면, 어, 이 뭐야 이거. 아무튼 이 드론을 생존자가 상호작용을 하면 해골상인 이동 속도 오 퍼센트가 빨라져야 되는데 그게 빨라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번역이 잘못된 거일 수도 있는데 지금 적용을 한 번도 받지 못한 것 같단 말이에요. 이 말은 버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뭐 거미랑 같이 써서 그럴 수도 있고. 음, 네, 상호, 상호작용? 예, 그렇죠. 어, 들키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지. Nice. Good. 근데 거미 적용됩니다. 좋았습니다. 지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은밀한 추격이랑 시작된 게임. 알겠습니다. 은밀한 추격 시작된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칠천, 이만 이천, 이만 이천, 팔천, 삼만 사천 이백으로 해골 상인 오늘 판, 아, 오늘이랑 어제까지 포함해서 전판 all kill 했습니다. 예, all kill 만들어냈습니다. 좋았습니다. 지지. 이런 같은 경우에는, 어, 프로토타입 회전자. 이게 생존자 한 명이 드론 활성화 구역에 들어가면 이동속도 오 퍼센트가 증가되는 건데, 안 돼요.
Know just what you want.
아, 활성화된 드론 한 대당 한 번 발동된다. 아, 아, 생존자, 아니, 적용 안 됐던 것 같은데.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Cats and a string.
음, 애매합니다.
You don't understand.
아, 됐나요?
You don't ever wanna give me.
타격을 너무, 아, 거미랑 같이 있어서 그랬을 수도 있고, 뭐, 그렇고요. 그 다음 이제 무작위 섬광등. 드론 활성화 구역에 들어온 생존자는 삼 초 동안 오 퍼센트 근육 손상을 입는다고 보시면 돼요. 뭐, 괜찮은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초는 너무 아쉽네. 한 사 초, 오 초면 모르겠다. 삼 초, 삼, 이, 일, 이 정도?
I like you bed, but you
아, 뭐 괜찮긴 해요. 예, 무작위의 섬광등 어, 좋다고 생각을 했고요. 예, 과소숨과 거미를 활용한 all kill이었습니다. 상, 생존자 너무 잘하네요. 예, 너무 잘했습니다. 이거 이쪽 파티 정말 잘해요. 음. 레온이 미쳤어. 아, 잘하네.